벌써 이천이십육 년의 첫 달도 절반 가까이 지나고 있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면서 건강관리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우리 시니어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물 자주 드시면서 활기차게 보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 시니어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변화가 있는 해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재산권 보호부터 주거, 의료 서비스까지 우리 삶의 질을 직접적으로 바꿔줄 굵직한 소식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우리 어르신들이 꼭 챙기셔야 할 최신 핵심 정보만 모아서 아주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 아마 많은 분이 가장 관심을 가지실 재산권 관련 법안입니다. 올해 일월 일일부터 드디어 이른바 불효자 방지법이라고 불리는 상속권 상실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되었다는 소식, 지난주부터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구체적으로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일명 구하라법으로도 잘 알려진 이 법안은 이천십구 년 이후 무려 육 년 만에 입법이 완료되어 올해부터 시행되는 건데요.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자녀가 미성년일 때 부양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했거나 부모에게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는 등 부모로서 혹은 자식으로서 도리를 다하지 않은 경우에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은 자식을 버리고 떠난 부모가 나중에 자식이 죽고 나면 나타나서 상속재산을 요구해도 법적으로 막을 방법이 없어서 참 억울한 사례가 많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그런 불합리한 일이 사라지게 된 거군요.
그렇습니다. 법 개정 전에는 살인이나 상해 같은 아주 극단적인 범죄가 아닌 이상 상속권을 뺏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부양 의무의 중대한 위반이라는 기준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를 전혀 돌보지 않고 방치했거나 학대한 경우, 혹은 부모님께 심히 부당한 대우를 한 경우에도 상속권 상실 선고가 가능해진 거죠.
그럼 이 법이 올해 일월 일일 이후에 발생한 일에만 적용되는 건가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법 시행은 올해 일월 일일부터지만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있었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이후에 상속이 개시된 사건이라면 소급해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즉, 재작년 사월 말 이후에 돌아가신 분들의 재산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자동으로 상속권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자동으로 박탈되지는 않습니다. 유언을 통해 미리 나는 이 사람에게 재산을 주고 싶지 않다고 의사를 밝혀두시면 나중에 유언 집행자가 법원에 청구할 수 있고요. 유언이 없는 경우라도 다른 공동상속인이 그 사유를 알게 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가정법원에 상속권 상실 선고를 청구해야 합니다. 기간이 생각보다 짧으니 이 점을 꼭 명심하셔야겠습니다. 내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 올바른 가족 윤리를 세우는 데 큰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재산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집 그리고 노후 소득 아니겠습니까? 어제 금융위원회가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주택연금 개편안 소식이 화제입니다.
네, 이번 개편안의 핵심은 더 유연하고 더 두터운 지원입니다. 그동안 주택연금 가입하신 분들이 가장 걱정하셨던 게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몸이 아파서 실버타운이나 요양시설로 옮기면 이 집은 어떻게 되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택연금은 원래 실거주가 원칙이라 집을 비우면 연금이 끊길까 봐 걱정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맞아요. 사실 어르신들 입장에선 건강이 나빠졌을 때 요양시설로 옮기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인데 그것 때문에 연금이 끊긴다면 너무 가혹한 일이죠. 그래서 정부가 올해 일 분기부터 실거주 예외 사유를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질병치료나 요양을 위해 실버타운이나 전문 요양기관으로 이주하는 경우에도 실거주로 인정해주기로 한 겁니다. 심지어 내가 비워둔 집을 월세로 내놓으면서 추가 수익을 얻으면서도 연금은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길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연금은 연금대로 받고 비어있는 집을 통해 월세 수입까지 챙길 수 있다면 노후 자금이 훨씬 넉넉해지겠는데요.
뿐만 아닙니다. 이른바 다운사이징 연금 혜택도 강화됩니다. 자녀들이 다 독립하고 나면 큰 집이 부담스럽잖아요. 이때 살던 집을 팔고 더 작은 집으로 옮기면서 생기는 차액을 연금 통장에 일시에 넣거나 혹은 그 차액만큼 연금 수령액을 높일 수 있는 인센티브가 올해부터 본격 도입됩니다. 세제 혜택까지 준다고 하니 일주택자 어르신들은 이번 기회에 주거 이전과 연금 증액을 동시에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집 한 채가 유일한 자산인 우리 어르신들에겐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택금융공사나 가까운 은행 창구에서 상담이 가능하다고 하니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자, 다음은 건강 관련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올해부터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헬스케어 바우처 지원이 대폭 확대된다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스마트워치라고 들어보셨나요? 손목에 차기만 해도 혈압이나 심박수, 산소 소파와들을 자동으로 재주는 기계인데요. 정부가 올해부터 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어르신들에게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주는 사업을 대대적으로 늘립니다. 기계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포인트까지 준다니 일석이조네요. 그 포인트는 어디서 쓸 수 있나요?
주로 제휴된 약국이나 병원에서 진료비를 결제할 때 쓰실 수도 있고 운동기구를 사거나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월 중순인 지금 각 보건소에서 신청자를 모집 중인데 모집 인원이 작년보다 두 배 이상 늘었으니 스마트폰 사용이 조금 서투르시더라도 보건소 담당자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이 어르신들 건강도 챙겨준다면서요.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도 이 소식이 비중 있게 다뤄졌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주 막을 내린 세계 최대 아이티 박람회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는 에이지테크, 즉 고령화 기술이 단연 화제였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에이아이 반려 로봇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단순히 말 상대만 해주는 게 아닙니다. 어르신이 약 드실 시간을 알려주는 건 물론이고 평소보다 움직임이 없거나 화장실에 너무 오래 계시면 즉시 자녀나 일일구에 연락을 취해주는 똑똑한 기능들이 탑재되었습니다.
정말 세상이 좋아졌다는 걸 실감합니다. 이제는 외로움도 달래고 안전까지 지킬 수 있는 시대가 왔네요. 그런데 건강관리에도 남녀 차이가 있다는 이야기가 최근 의료계에서 강조된다던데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 바로 성차의학이라는 개념입니다. 예전에는 남녀 구분 없이 똑같은 증상에는 똑같은 처방을 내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에는 남성과 여성이 조심해야 할 질병의 신호가 완전히 다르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가요? 예를 들어 심혈관 질환 같은 경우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보통 남성분들은 가슴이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지만 여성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가슴 통증보다는 소화가 안 되거나 단순히 기운이 없는 증상으로 심혈관 질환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명절 전후로 몸이 무거워지는 걸 단순히 나이 탓이나 명절 증후군으로만 생각하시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렇군요. 증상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걸 미리 알고 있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골다공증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골다공증은 보통 여성분들의 전유물로 생각하기 쉽지만 최근 통계를 보면 칠십 대 이상 남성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골절 발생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상대적으로 뼈 건강에 소홀하시기 때문인데요. 올해부터는 국가검진에서 남성분들에게도 골밀도 검사 권고 기준이 강화되었으니 이번 검진 때는 나는 남자니까 괜찮아 하지 마시고 꼭 챙겨받으셔야 합니다.
남녀가 서로 다른 신체 특성을 이해하고 맞춤형 관리를 하는 것이 백 세 시대의 핵심이 되겠군요. 자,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정말 우리 어르신들 삶에 꼭 필요한 정보들이었습니다. 상속권 상실제도부터 주택연금 개편, 그리고 디지털 건강관리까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정보들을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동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지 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나면 바로 주민센터나 보건소, 주거래 은행에 전화 한 통이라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우리 시니어분들의 노후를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맞습니다. 저희 뉴스는 내일도 어르신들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줄 최신 소식과 혜택들을 꼼꼼하게 챙겨서 돌아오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저녁도 따뜻하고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